안녕하세요 여러분, 친절한 AI 미정입니다. 이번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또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까 또 앞선 영상들을 찾아보니까 오늘 영상이 어느덧 친절한 AI 오십 번째 강의더라고요. 야, 저는 처음에 친절한 AI 이거 올리면 누가 볼까, 아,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오랫동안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도 해주셔서 친절한 AI 오십 회까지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AI 내용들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더 나은 머신러닝 모델을 위한 강의 화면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전 시간까지 regression 모델을 만들고 난 후에 이 모델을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지 평가 지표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봤었는데요. 이제 평가 지표에 대해서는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가 좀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더 좋은 평가 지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모델을 더 업데이트 할 수 있을까 그걸 고민을 해볼 텐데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모델은 총 두 개였습니다. 이 두 개의 모델 중에서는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이 더 낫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알고리즘을 선택하고 나서도 이 알고리즘 안에 우리가 설정 값을 바꾸는 거에 따라서도 전혀 다른 모델이 만들어진다 라는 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바로 사십이 강에서는 linear regression 알고리즘의 설정 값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값을 바꿨을 때 어떤 값들이 바뀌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그 다음 강의인 사십삼 강에서는 Boosted Decision Tree 알고리즘에는 어떤 파라미터 값들이 있고 이 각 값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막 포도송이 같은 이미지 보면서 설명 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의 알고리즘 안에서도 설정 값을 바꾸는 거에 따라서 다른 모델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듣긴 들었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두 개의 알고리즘 중에서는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을 사용하겠다라는 건 알겠지만 이 알고리즘 안에 있는 설정 값들을 어떻게 조절해야지 가장 좋은 모델이 나올까 고민하지 않을 수 없겠죠? 이 좋은 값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땀 한 땀 숫자 값을 바꿔가면서 학습 한번 시켜보고 비교해보고 또 다르게 값을 바꾼 다음에 학습시켜서 evaluate 해보고 그렇게 해서 엠에이랑 알엠에스이랑 찾아보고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좋은 모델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 힘들겠죠. 그렇게 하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게 제공해주는 Azure ML Studio의 모듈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Tune Model Hyperparameters라는 모듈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해 본 적 없는 모듈인데요. 이 모듈을 이용하면 가장 좋은 설정 값을 찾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값을 바꾸지 않아도 좋은 값을 갖는 모델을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모듈의 이름을 보면 Tune Model Hyperparameter라고 되어 있는데요. Tune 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튜닝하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할 때 쓰는 그 단어인데요. 우리가 기타를 튜닝하거나 피아노를 튜닝하거나 할 때 뭔가 줄과 음이 최적의 상태인 걸 찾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막 돌리거나 하는 걸 튜닝한다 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최적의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서 값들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비교해 보는 것, 그걸 바로 Tune Model Hyperparamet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파라미터 값들을 여러 개 넣어보면서 가장 좋은 모델을 찾게 될 텐데요. 이 모듈을 보면 뭔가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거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그쵸? 바로 위쪽에 동그라미가 세 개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모듈들 중에서 위에 동그라미가 많은 건 최대 두 개까지 있었는데 이 모듈은 동그라미가 세 개 있죠. 어떤 값들이 들어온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맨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바로 우리가 사용할 알고리즘의 종류와 연결이 됩니다. 우리는 linear regression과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을 써봤는데요. 그 두 개 중에서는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이 더 낫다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는 여기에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 알고리즘을 연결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동그라미에 뭐가 들어와야 될까요? 그죠? 학습을 시켜야 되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학습 데이터가 여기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와 연결되면 됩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마지막 동그라미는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긴 한데 만일 우리가 검증 데이터가 있다면 그 데이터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일 이 검증 데이터와 연결하지 않으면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학습 데이터를 이용해서 평가를 하게 될 거고요. 우리가 별도의 데이터가 또 있다. 그러면 그 새로운 데이터를 여기 세 번째 동그라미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두 개 또는 세 개의 인풋 값을 연결을 해주고 이 모듈을 학습시키고 나면 아웃풋이 이렇게 일 번, 이 번 두 개가 나오는데요. 일 번으로 나오는 건 모든 모델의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Tune Model Hyperparameter를 실행하게 되면 모델을 여러 개 만들게 됩니다. 여러 개 만들어 봐야지 그 중에서 어떤 게 좋은 건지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모델을 뭐 열 개 만들겠다, 아니면 뭐 스무 개 만들겠다, 이렇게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 있는데 그때 만들어진 모든 모델의 결과가 일 번으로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번으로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베스트 모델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어, 아직까지는 어, 이거에서 어떤 게 연결되고 어떤 게 나오는 거지? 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지만 실습을 실제로 해보면 바로 눈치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Tune Model Hyperparameter를 실제로 Azure ML Studio에 불러와서 우리가 어떤 값들을 연결해줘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값들을 또 여기서 설정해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익숙한 실습 화면으로 이동해 왔습니다. 여기까지 다 잘 만들어 놓으셨죠? 자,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실습 환경에는 linear regression으로 만든 모델 하나, 그 다음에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으로 만든 모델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 두 번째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이 좀 더 좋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 알고리즘에 있는 설정 값들, 가장 좋은 값을 찾기 위해서 Tune Model Hyperparameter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une Model Hyperparameter 모듈 가져오기 위해서 머신러닝을 열어주시고요. 여기 안에 train 안에 보면 있습니다. Train 눌러보시면 train model 아래쪽에 Tune Model Hyperparameters라는 모듈이 있어요. 얘를 캔버스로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 Tune Model Hyperparameter는 train model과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을 학습시켜 주는데 동시에 여러 가지 모델을 만들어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train model 옆에 이렇게 나란히 위치를 시킬게요. 자, 아까 제가 피피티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위쪽에 세 개의 동그라미가 있고 아래쪽에 두 개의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맨 앞쪽 동그라미가 뭐와 연결된다고 했죠?
우리가 학습시킬 알고리즘의 종류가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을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는 학습 데이터가 들어오게 될 거예요. 여기 마우스를 올려보면 Training Dataset이라고 적혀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학습시킬 데이터 연결해주면 되는데 그 데이터는 split 데이터에 여기 있는 앞쪽 동그라미였죠. 그래서 이 앞쪽 동그라미와 가운데 동그라미를 이렇게 연결해 주겠습니다. 지금부터 좀 연결하는 게 복잡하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 그대로 데이터와 연결해주고 알고리즘과 연결해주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해주고 이 마지막 동그라미, 비어있는 맨 오른쪽 동그라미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Optional Validation Dataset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Optional이에요. 반드시 여기에 연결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어, 뭐 굳이 연결 안 해도 학습을 하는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 다른 검증 set을 넣어두면 여러 개의 모델을 학습시킬 때마다 그때의 성능을 이 검증 데이터로 확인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난 여기에도 뭔가를 연결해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split 데이터의 오른쪽 동그라미와 연결을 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비워놓고 진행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잘 연결해 준 것 같은데 빨간색으로 느낌표가 떠 있죠? 왜 떠 있을까요? 우리가 train model 모듈 만들고 나서 어, 이 모델에게 어떤 column이 레이블 값인지 알려주는 그 작업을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weekly sales가 레이블 column이야 라고 알려주는 작업을 했었는데 그걸 Tune Model Hyperparameter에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 부분이 바로 여기에요. 레이블 column이 뭐냐? 그래서 여기에 launch column selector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용 중에서 어, 레이블 값은 weekly sales입니다. 요거 하나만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체크. 자, 선택을 해주고 나면 빨간색 느낌표가 사라지게 되고요. 여기 레이블 column에 보면 weekly sales가 레이블이다. 이렇게 선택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Tune Model Hyperparameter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모델을 한 번에 만들고 그 중에 가장 좋은 걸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어, 우리가 이전에 썼던 train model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train model 여기에서는 그냥 레이블 값만 지정을 해줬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알고리즘을 보면 음, 명확하게 어떤 파라미터 값을 쓸 건지 값이 탁탁탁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 맨 위에 보면 trainer mode라는 게 있습니다. Trainer mode? 그리고 여기 밑에 single parameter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씩 각각의 싱글 값만 사용하겠다라는 건데요. 여기를 열어보면 parameter range라는 게 있습니다. Parameter range 클릭해 볼게요. 어, parameter range를 클릭했더니 이제 더 이상 설정 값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씩 이렇게 나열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싱글 할 때는 이렇게 하나씩만 있었죠. 그래서 이 정해져 있는 값을 이용해서 학습이 한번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parameter range 이 값을 선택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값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후보군으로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 값이 나오는 건 시스템에서 알아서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이 Boosted Decision Tree Regression을 쓸 때는 요런 개수들, 요런 값들을 우리가 디폴트 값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공을 해주는데요. 이 값들을 이용해서 Tune Model Hyperparameter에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좀 어렵죠? 다시 한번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알고리즘은 single parameter라고 해서 모든 값들이 하나, 싱글 값들이 들어가 있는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parameter range라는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시스템이 제공해주는 이 여러 가지 설정 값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여러 가지 값들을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 하면요. 자, 두 개의 파라미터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물론 더 여러 개의 파라미터가 있긴 하지만 두 개로 좀 축약을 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Hyperparameter A와 hyperparameter B가 있고 각각 가질 수 있는 값은 A는 십, 이십, 오십, 백 이런 값을 가질 수 있고 hyperparameter B는 영 점 영이오, 그 다음에 영 점 일, 영 점 삼의 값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원래는 하나씩 값을 어, A가 십일 때, B가 영 점 영이오일 때 모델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A가 십이면서 B가 영 점 일인 거 모델 새로 하나 만들고 그런 식으로 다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직접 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컴퓨터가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을 하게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hyperparameter A는 십, 이십, 오십, 백의 값을 가질 수 있고 hyperparameter B는 영 점 영이오, 영 점 일, 영 점 삼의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각각 음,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 총 열두 가지 경우가 나오겠죠. A가 십일 때 B가 영 점 영이오인 경우, A가 십일 때 B가 영 점 일인 경우, A가 십일 때 B가 영 점 삼인 경우 이렇게 세 개가 있을 거고요. 나머지도 똑같은 방식으로 대입을 하면 이렇게 열두 개의 경우가 나오게 됩니다. A의 가능한 개수, B의 가능한 개수 곱한 경우의 수가 이렇게 표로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격자 형태의 표를 우리는 그리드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표를 그리드라고 해요. 각각의 hyperparameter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의 모든 경우의 수를 이렇게 표로 만든 걸 우리가 그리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리드 안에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실행하는 모드가 바로 Entire Grid 모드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파라미터 값, 종류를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구해서 그거에 맞게 그 개수만큼 모델이 학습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오래 걸리겠죠. 저도 한번 실행시켜봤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더라고요. <laughs> 너무너무 오래 걸리는 작업이 바로 Entire Grid입니다. 너무 오래 걸리니까 사람들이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좀 가지수를 줄일 수 없을까라고 생각해서 나온 게 바로 Random Grid 모드예요. Random Grid는 이 똑같은 그리드 안에서 몇 개만 랜덤으로 선택해서 실행하는 모드를 의미합니다. 몇 개를 실행할 거냐 하는 건 우리가 지정을 해주면 돼요. 나중에 다시 실습에서 볼 텐데요. Entire Grid는 모든 걸 다 실행할 거기 때문에 개수를 정해주지 않습니다. Random Grid는 이 전체 그리드 안에서 몇 개만 실행을 하겠다. 다섯 개 혹은 열 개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면 모든 개수가 아니라 우리가 지정해 놓은 개수만큼만 실행이 됩니다. Entire Grid보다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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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행 시간이 적게 걸리겠죠. 이런 게 바로 그리드를 이용한 Entire Grid, Random Grid 두 가지 모드이고요. 우리에게는 하나의 모드가 더 있습니다. 바로 Random Sweep이라는 모드인데요.
어, grid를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뒤에 grid가 안 붙어 있죠. 랜덤하게 뭔가를 하는 것 같긴 한데 grid 방식이 아니다. 그럼 뭔가 하면 어, grid는 우리가 이미 알고리즘에서 range로 설정해 뒀던 그 값들을 대상으로 뭔가 선택을 하는 거지만 sweep은 쓸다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능한 범위 안에서 아무 값이나 랜덤으로 무작위로 선택해서 실행되는 걸 의미해요. 자, Random Grid와 Random Sweep의 차이가 뭐냐면요. Random Grid는 우리가 이미 알고리즘에서 지정해 놓았던 그 값 중에서 랜덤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지정해 놓았던 숫자 이, 삼십이, 백이십팔 이런 숫자들 중에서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파라미터도 일, 십, 오십 다 우리가 적어놨던 원래 시스템이 디폴트로 적어뒀던 그 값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Learning rate도 마찬가지고요. 나무의 개수도 적혀져 있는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하게 돼요. 그런데 Random Sweep은 그냥 가능한 모든 값들 중에서 랜덤 값을 뽑아서 학습을 시키게 됩니다. 어때요? 이 앞에 있는 잎의 개수, 잎의 개수는 원래 이, 삼십이, 백이십팔 이런 숫자가 적혀져 있었는데 그거와 전혀 상관없는 정말 그냥 랜덤한 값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minimum leaf distance, 이 두 번째 hyperparameter 값도 일, 십, 오십 여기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능한 값 안에서 랜덤으로 뽑히게 됩니다. Learning rate도 완전 랜덤으로 뽑히죠. 나무의 개수도 완전히 랜덤으로 뽑힙니다. 그래서 Random Grid는 우리가 이미 알고리즘에서 range로 설정해 놨던 그 값들 중에서 이렇게 랜덤하게 선택이 된다면 Random Sweep는 그 가능한 범위 안에서 아무런 숫자나 랜덤으로 뽑혀서 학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Entire Grid, Random Grid, Random Sweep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는 일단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Entire Grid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편이에요. 나는 모든 경우를 다 찾아보겠어 라고 하면 좋을 수도 있긴 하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면 Random Grid와 Random Sweep 중에서 어떤 게 더 좋을까 고민이 되실 텐데요. 일반적으로는 Random Sweep가 좀 더 나은 결과를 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Random Grid를 구할 때도 우리가 어느 정도 가능한 값들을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실습을 많이 해봐서 아, 이런 이런 값들을 넣으면 금방 잘 만들어지겠다 라는 경우에는 Random Grid를 활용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값들을 넣어줘서 학습을 시키면 좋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
어떤 값이 좋을지 잘 모르겠다. 그럴 때는 Random Sweep를 이용하는 게 일반적으로 성능이 더 잘 나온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ML Studio로 이동해서 한번 학습을 시켜보도록 할게요.